이 시기를 어떻게 하면은 교육적으로 잘 보낼 수 있을까?
감각을 키워낸다든가 공감을 확대한다든가 이런 일들은 지식을 축적하는 일하고 상당히 많이 다릅니다.
의욕이 없던 친구가 저렇게 바뀌는구나. 아이들이 스스로 이제 코끝이 찡해질 정도로 서로에게 감동을 해요. 협력종합예술활동이라는 이름을 붙이진 않았지만 실제로 예술은 이천십사 년부터 꾸준히 투자가 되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것이 결실을 맺어 고유 브랜드인 협력종합예술활동이 탄생한 거예요.
중학생들로 하여금 새로운 경험을 하게 해주자라는 게 우선 일차적인 목표였어요. 교과목 공부하는 것을 벗어나서 함께 뭔가를 이뤄낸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를 한 학기 동안에 체험해보는 그런 과정이었죠.
어, 우리가 학교에서 이런 것도 해? 이런 반응이었는데, 이제 학생들이 그 예술가들하고 만나고 그 다음에 서로 이렇게 도와가면서 공연을 만들어가는 과정, 이런 경험이 학생들한테는 행복하게 느끼게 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학교 입장에서는 좀 막막한 부분도 있잖아요. 뮤지컬, 연극, 영화 분야에 그 사업을 오랫동안 하셨던 학교 선생님, 그 다음에 예술 강사님 등을 모셔서 안내서를 작성했어요.
저희는 이제 예술 강사 선발 과정을 매 학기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연극, 뮤지컬, 영화의 작업을 함께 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수준까지를 해서 발표하는 일까지를 하기 때문에
교실에서는 연습하기가 아무래도 구조적으로 어렵죠. 그래서 교육청에서 예산을 확보해서 거울이 있는 연습실을 만들어주는 또 사업도 했죠.
협력종합예술활동 이름이 굉장히 정확하게 얘기했듯이 서로 협력하면서 예술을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인데,
함께 협력해서 공연을 하는 그런 꿈, 꿈을 키우면서 학생들은 즐겁게 의미 있게 학교 생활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시작은 고통이었으나 끝은 항상 행복하고 감동으로 끝났기 때문에 협력종합예술활동이 힘들어도 계속 이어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내가 봤던 저 친구의 모습이 다가 아니구나.
학교에는 굉장히 그 큰 빛이 되었던 것 같아요.
장래 직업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목표는 아닙니다.
그것이 아주 미약한 결과일지라도 성공의 경험을 해보기를 저희는 강조하기 때문입니다.